안녕하십니까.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급여소득자의 급여를 소득을 산정하는 거죠. 우리가 소득이 왜 중요하죠? 거기서 부양가족수에 따라 인정되는 개인회생 최저생계비를 빼고 남은 거를 매달 갚아야 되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소득이 많으냐 적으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변제금이 확확 차이가 나는 거죠. 자, 그러면 소득인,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서류 좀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개인회생 신청서는 어떻게 크게 구별되어 있냐면, 제일 처음에 여기 좀 빼놨는데 개시 절차 신청서가 있고, 그 다음에 채권자 목록, 재산 목록, 수입 지출 목록, 진술서, 변제계획안, 그 다음에 중지명령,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입 지출 목록 안에 소득이 들어있는 거죠. 자, 그러면 소득을 작성하려면, 그러면 로캠프에서 가보면 소득을 어, 입력을 해야 하면 소득이 나오게 돼 있는데, 자, 보시죠. 이게 지금 로캠프의 오 번, 오 단계를 누르시면 소득을 입력하는 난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소득을 입력해야 되겠죠. 그럼 뭐가 준비되어 있어야겠죠? 뭐 우리가 머릿속으로 외운 거 거 아니죠? 뭐 급여 명세서, 제일 원칙적인 급여 명세서죠. 급여 명세서가 없다면 영세한회사 같이 급여 명세서가 없다 그러면 뭐 통장 내역으로 하는 거죠. 현금으로 받았다 그러면 뭐 증빙 없이 하는 거죠. 진술서에 소명서 하나 써줘야 되겠죠. 현금으로 받아서 그 급여 명세서 넣을 자리에다가 급여를 현금으로 받아서 증빙 자료가 없습니다 이렇게 써내면 법원에서 그 보정 방법으로 뭐 회사 사장의 확인서를 받아오라든지 뭐 시키게 될 겁니다. 아니면 앞으로는 뭐 통장으로 좀 받아서 통장 자료를 내보라든지 그때 시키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작성했는데 우리가 여기 팔월 달부터 했죠. 우리가 이천십구 년 칠월 달이 지금 요즘이라 칠월 달까 이 사례 같은 경우 지금 오월 달부터 월급을 석 달 현재 직장만을 하게 돼 있죠. 과거 직장은 이미 무시합니다. 과거에 다닌 직장 완전 무시고 현재 직장만의 급여 십이 개월을 해야 되는데 최근 십이 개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입사해서 석 달, 석 달치 받은 거죠. 여기 책을 바꿀 수 있게 돼 있어요. 만약에 팔월 달까지 월급 받았다 그러면 여기 팔월 달을 눌러주면 마지막 월급이 팔월이 됩니다. 근데 지금 아직 팔월 십며칠 못 받은 사람도 많으니까 마지막 달을 이렇게 칠월까지 해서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죠. 만약에 팔월 달에 이제 새로 입사했다 그런 사람은 팔월 달을 눌러주고 이거 다 없는 거죠. 없었다고 지금 여기다가 그냥 예상 월급을 하나 써놓으면 되죠. 그러면 신청서가 작성 공란으로 하면 안 되니까 내가 이거 아마 다음 이번 달에 월급 나오게 되면 백구십 나오게 돼서 백구십 써주면 되죠. 그 다음에 진짜 월급 나오면 그때 고치면 되죠. 이 숫자를. 공란으로 해서는 신청서가 작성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칠월 달까지 이렇게 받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회사에서 받은 거는 다 쓰도록 돼 있어요. 상여금, 특별 보너스, 뭐 잔업수당 뭐 다 합산하고, 이거 안 보이나요? 자, 거기서 여기 있는 거 빼주도록 돼 있습니다. 다른 건 안 빼줍니다. 사, 세금하고 사대보험 노조비 요거만 빼주는 거고 나머지는 안 빼줍니다. 그래서 월급 명세서 보고 이렇게 입력하면 되죠. 뭐 일일이 다 입력하면 오래 걸리니까 그냥 실수령액만 써도 돼요. 여기다가 사실 뭐 그래도 뭐라고 안 그러니까. 그리고 뭐 급여 명세서 없이 통장으로 받은 사람은 요 기본급에다 실수령액 써버리면 되겠죠. 그러면 석 달 받은 사람은 여기다 저절로 평균 나옵니다. 이 사람 그래서 이렇게 석 달치만 입력해 보니까 백팔십일만 원 이제 월급 평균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월급 산정이 이렇게 된 거고, 소득 산정이. 그 다음에 수입 지출 목록은 또 뭐가 있냐면 이제 부양가족도 산정해야 되겠죠. 처음에 여기서 우리가 이 단계에서 가족을 써놓습니다. 내가 사는 가족이 누구누군지. 예? 가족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누구를 부양한다. 그러면 부양함 안 함 결정하고, 요 밑에다 그래서 부양가족 수를 넣으면 이분 같은 경우는 영 명으로 했기 때문에 본인 일 인 가구가 된 거죠. 그런 일 인 가구 생계비가 백칠십 얼마가 된 거죠. 그래서 생계비가 그거로 되고, 소득에서 그 생계비 빼고 남는 걸 갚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직장 자료는 이제 아까 급여만 썼던 게 아니라 여기에 가면 좀 소득 자료 흐트러져 있는데 여기에 하면 직장 자료를 쓰도록 돼 있죠. 현재 직장, 요거 십육 번, 십육 번에 가면 이제 현재 직장에 대한 걸 쓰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재직증명서나 아니면 재직증명서가 없는 사람은 뭐 사업자 등록증, 사장의 사업자 등록증 가지고 이렇게 써주면 돼요. 요 칸에 있는 거. 그러면 직장 자료하고 급여 자료는 다 끝난 거죠. 그래서 그러면 저장해버리면 이분 같은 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보면 표가 저절로 작성돼서 소득이 백팔십일만 원이고 일 인 가구 이거니까 월급 이거 빼고 칠십팔만 오천 원씩 변제한다. 여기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지금 이거 다른 강의 하려고 그런 거니까, 했던 거니까. 요렇게 해서 결정면에서 삼십육 개월 나오는 거죠. 요거는 지금 제가 샘플로 그냥 월급이 압류된 사람 때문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나온 거고. 자, 그래서 급여, 자, 로캠프로 급여하고 직, 직장 증빙서, 급여 자료서 만드는 건 쉽죠. 자, 그래서 우리가 수입 지출 목록 중에 직장과 급여를 증명하는 서류에 대해서 작성하는 법을 다 알아봤습니다.